살아갈 나를 책임져야 되는데 어떻게 책임질 것이냐. 그래서 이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우리는 내가 노동으로 벌어들이는 돈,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돈인데 그것을 물통 사업이라고 얘기하고 시스템 사업과 구분을 해줬어요. 제가 이제 어제 유튜브를 찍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아마 오늘 정도 올려지면 거기에 보면 제가 이 설명을 자세하게 해놨고요. 그리고 물통 사업과 시스템 사업에 대해서 제가 우화 얘기를 제가 했어요. 우화, 파이프라인의 우화 얘기를 제가 해서 이해를 시켰고요. 그리고 사업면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는 이걸 준비해야 되는 것인지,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엊그저께 유튜브를 촬영을 했죠. 오늘 이분한테도 물통사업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요 얘기 잠깐 해드릴게요. 어떤 마을에 A라는 청년과 B라는 청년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 마을은요, 요 마을에는 우물이, 물이 없었어요. 물이 없었고 이 우물에서 물을 길러다가 팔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 마을에 촌장님이 이 마을에 물을 좀 팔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 청년 둘이서 아주 좋아했어요. 돈을 벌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마을에서 물을 갖다가 열심히 팔았어요. 열심히 물을 팔아서 바로바로 즉각적인 돈이 떨어지죠. 마을 사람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이 촌장님도 좋고, 이 A라는 청년과 B라는 청년은 돈을 벌어서 좋았고, 그래서 물을 갖다 계속 팔면서 한 해가 흐르고 두 해가 흐르고, 그리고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집도 장만하게 되고, 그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시간이 지나니까 몸이 버거운 거죠. 나이가 들어가니까 물통을 길러 나르는 힘이 딸리고, 또 양동이도 고장이 나고, 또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A라는 청년이 어느 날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지금은 이렇게 열심히 물을 팔 수 있는데 내가 나이가 들고 내가 몸이 고장나고 내가 아프게 되고 내가 일을 하지 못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이 청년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이 파이프라인을 설치를 해서 여기서 수도꼭지만 탁 틀면 물이 쫙 나오는 것을 파이프라인을 건설을 하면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겠다, 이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너무 자기가 이 생각을 하게, 당장은 돈이 안 되겠지만 물을 틀게 되면 언젠가는 돈이 나오겠지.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가치를 이 B한테 A가 설명을 해요. 너 나랑 같이 이 사업을 해보지 않을래? 너 나랑 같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해보지 않을래? 라고 하는 것처럼 여기다 다 제시를 해요. 제시를 하니까 이 B가 뭐라고 하냐면, 나는 그거 안 해. 당장에 돈 떨어지는 일을 해야지. 언제까지 파이프라인을 설치하고 언제까지 그런 일을 어떻게 해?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는 10번 길러서 팔던 것을 15번을 나는 할 거야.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노동하고 더 열심히 돈을 벌 거야 라고 B가 얘기를 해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면서 <clears throat> A가 혼자서 이 사업을 시작을 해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일을 혼자 하면서 굉장히 더디고 오래 걸리고 시간이 걸리고 당장의 돈은 떨어지지 않지만 나중에 파이프라인이 건설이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수도꼭지를 트니까 물이 쫙 나와요. 돈이 들어오죠. 자, 놀라운 일은 이 마을의 사람들이 그날 이후로 아무도 B에게 물을 사 먹을까요? 사 먹지 않을까요? 사 먹지 않아요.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세 가지를 질문을 할게요. 이 촌장은 비합리적인 소비를 했어요? 아니죠. 당연한 소비를 한 거죠. 그러면 이 A는 얄쌉하게 돈을 벌었어요? 아니죠. 그럼 이 C는, 아니, 이 B는 아주 게으르고 불성실했어요. 열심히 안 살았나요? 열심히 살았어요. 그런데 이거의 차이는 어떤 차이가 이루어진 줄 아세요? 이것이 이제 우리가 물통사업과 시스템 사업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이 S 분면은 무슨 소득이에요? 노동 소득. ESB I 분면은 무슨 소득이에요? 시스템 파이프라인 소득이죠. 시스템 소득이에요. 여기는 A가 가져갔던 시스템 소득이고요. 여기는 B가 가져갔던 노동소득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다 전 세계에 몇 가지 직업이 있냐면 5만 가지 직종이 있어요. 5만 가지의 직업이 이 4분면 안에 다 들어있고요. 로버트 기요사키라고 하시는 분은 네트워커가 아니에요. 경제학자인데 계속해서 당신들이 부자가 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고요. 이 안으로 들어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 벽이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여기는 직장인, 여기는 자영업, 전문직, 여기는 사업가, 여기는 투자가. 자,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직장인들은 월급을 비즈니스 오너에게 고용이 되어서 시간과 노동력을 제공하고 돈을 받아요. 자영업자들은 여기서 직장인들이 그만두면 조그만 카페를 차리고 치킨집을 차리겠죠? 그럼 누구에게 임대하냐면 요 투자가에게 임대를 해서 월세를 줘요. 그럼 투자가는 가만히 앉아서 돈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직장인은 여기에게 시간과 노동력을 바치고 월세를 바치고, 이들은 이들의 시간과 노동력을 소유하는 사람들이 되었고 시스템을 가지고 돈을 벌어가는 사람들이에요. 부익부 빈익빈이 계속해서 고착화되고 견고해졌어요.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로버트 기요사키는 계속해서 이 분면으로 들어오라고 끊임없이 얘기를 해요. 이 분면으로 들어와서 전지현 씨처럼 건물에 월세가 수억대가 들어오는 이 분면으로 내려올 수 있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얘기해 볼 거는 여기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셰프 있어요. 백종원 씨. 연수입이 1,600억. 여기에 있는 이연복 셰프, 똑같은 셰프예요. 이연복 셰프의 연소득이 12억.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 중국 식당에 자기가 관여하지 않고 중국 식당을 돌보지 않고 자기가 음식을 안 만들면 어떻게 돼요? 매출 떨어지겠죠. 그런데 백종원 셰프는 자기가 음식 만들고 일해요? 하지 않아요. 무엇을 했어요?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시스템을 판매했어요. 이 차이가 똑같은 셰프지만 12억과 1,600억의 차이는 무엇의 차이예요? 시스템의 차이인 거예요. 자, 이거를 로버트 기요사키가 계속 얘기해요. 무슨 얘기하냐면 시스템을 만들어라. 시스템을 이렇게 만든 사람이 된다면 우리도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는 백종원 씨처럼 이건희 회장처럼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리고 시스템을 사라. 살 돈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에게 로버트 기요사키는 세 가지를 제시하죠. 만들어라, 사라. 세 번째 뭐예요? 만들어진 마케팅의 시스템에 편승해라. 그것이 뭐라고요? 네트워크 마케팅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시 해라라고 얘기해요. 로버트 기요사키는 네트워크가 아니지만 이 얘기를 계속 끊임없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네트워크 시스템 안에서 나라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전달을 해요. 화상의 문화를 바꿔주고 브랜드 체인지를 통해서 이분들이 소비한 것에 대한 소득을 내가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또 소비를 하겠죠? 연결하겠죠? 이 사람들의 시간과 노동력을 소유한 사람이 제가 되는 거예요. 시스템을 가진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판매를 해서 수당을 벌지만 시간이 지나고 파이프라인처럼 건설이 되면 어느 시점부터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가 뛰지 않아도 밑에서 이루어진 소득으로 여러분들이 소득을 가져갈 수 있는 그 시스템을 만드는 직업을 지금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것을 로버트 기요사키라는 사람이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 4분면, 현금 4분면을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벼락부자가 될 수 있고 당신들은 부자가 될 수 있다가 아니라 부자가 되는 방법을 계속해서 제시하고 부자가 되는 마인드를 바꿔주는 이 책을 쓴 거예요. 부자 아빠 가난 아빠라는 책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네트워크 마케팅을 이해해야 되냐면, 옛날에는요, 생산자와 소비자까지 오는데 도매, 총판, 총판, 도매, 소매, 뭐, 맛, 이게 조그만 구멍가게, 소비자, 여기까지 올 때까지 유통의 80%를 다 가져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단계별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까 저는 일반 시장의 유통이 다단계인 것 같아요. 단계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때요? 생산자가 소비자와 다이렉트예요. 중간 유통이 없어요. 그냥 다이렉트로 가져가는 거예요. 내가 소비자가 되면서도 생산자가 될 수 있는, 연결하는 중간 마트가 될 수 있는 거죠. 플랫폼 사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야말로 단단계죠. 단단계. 짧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것이 네트워크 마케팅이고, 부자들은요, 이 부자들은요, 이 노동 수익을 하는 이 95%가 5%의 돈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고요. 이 부자들은 5%가 95%의 돈을 가지고 움직여요. 그리고 이 부자들은 이 95%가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 원하지 않아요. 그냥 그렇게 살기 원해요. 그래서 경제학이라든가 이런 돈의 구조를 가르치려고도 하지 않아요. 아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부자들이 숫자는요, 우리랑 달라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미경님한테 빌려줬던 책이 있어요. 그 책에서 보면 부자들의 숫자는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우리는 내가 두 명을 이렇게 소개했어요. 이 두 명에 곱하기 2를 하면 얼마예요? 2, 2는 4죠? 이거는 이쪽에 있는 사람들의 숫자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의 숫자는 어떻게 다른지 아세요? 이 사람들의 숫자는 2에다가 4에다가 2를 더해요. 그럼 몇이에요? 6이에요. 2, 4, 2는 6. 이게 부자들의 개념이에요. 그리고 4 곱하기 2는 얼마예요? 8. 부자들은 12. 곱하기 2는 2, 8에 16. 더하기 얼마예요? 아, 맞죠.
24.
아니죠. 얼마죠? 20?
24. 24.
아니죠.
16에다 8 더해야 돼.
아니요. 여기를 이걸 더해야 되죠. 12를. 12명이 됐으니까. 아, 이게 틀렸네.
공식 이거 그대로요?
잠깐만요. 4, 2, 8이잖아요. 8에서 6을 더하는 거죠. 14.
14.
그 다음에 16, 14를 더하니까 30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부자들은 우리는 2는 4 할 때 이 사람들은 2는 6이었고요. 4, 2, 8 할 때 이 사람들은 4, 2, 14였어요. 계속해서 늘려나가는 거예요. 이 숫자의 개념으로 살아요, 이 사람들은. 그리고 3으로 대입을 한다면 3, 3은 몇이에요? 9죠? 근데 여기에 더하면 몇이에요? 12. 3, 27, 몇이에요? 39. 곱하기 3 얼마예요? 3, 7, 21, 3, 6, 7, 71. 아니다, 81이죠.
81. 그럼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120이죠. 120. 맞죠? 120이에요. 그러면 봐보세요. 30과 120의 차이가 나와요. 우리들은 339 할 때 이 사람들은 39, 33은 10이라고 얘기했고요. 우리들은 9, 3, 27 할 때 이 사람들은 39라고 얘기했어요. 부자들 숫자가 개념이 달라요. 자, 30과 120의 차이는 몇 배예요? 4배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